라둥이 친구들 안녕. 일단은 공지부터 할게요. 일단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에 피드백 좀 많이 적어줘요. 벌써 21탄 있군요. 오늘은 하리보 메가 룰렛 한번 먹어볼 거고요. 그리고 요거 오키동가 그거 하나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이름 이렇게. 이마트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바코드 번호 이렇게 생겼어요. 먹어볼게요. 딱딱하네요. 소리가 별로 잘 안 나네요. 이번에는 오키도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포도아차는 모양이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만든 겁니다. 아, 제가 만든 도자기요. 이거 보고 구독 한 번만 눌러줘요. 아, 이렇게 해서 다 먹고요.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